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 진짜 너무 힘들다.
그러네요.
쉽지 않다.
웬만하면 안 힘들다고 괜찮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 쉽지 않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말한 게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약속들이 있기 때문에
네. 예.
맞아요. 저희가 진짜 제대로 즐기자고.
예.
정작 잠시 멘트 있고 거의 8곡이 스트레이트였죠.
맞아요.
근데 저희는 가운데 가운데 쉴 수 있는 틈이 있었지만 숯별분들이 체력 더 대단하십니다.
네. 그러니까요. 진짜
함성도 쉼이 없고요.
예.
계속 서 있으셨어요.
와.
7곡까지 서 있으셨고 끊임없이 항상 저희보다 목을 더 많이 쓰셨어요.
맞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보세요, 저희들 힘내라고 계속 목이 아픈데도 함성을 질러주시고 계십니다.
네. 이야. 아, 근데 정말 옷의 힘을 받아서 그런지 뭔가 없는 힘이 계속 뭔가 끌어올라요.
예. 맞아요.
분명히 체력의 물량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뭔가 여기서 계속 꿀떡꿀떡꿀떡 뭔가 오르는 느낌이 계속 들고
함성 계속 주시니까 이게 바닥이 보이다가 잤다가 근데 진짜 다 내려놓고 정말 온 힘을 다해 즐겨주시니까 저희가 몸은 지치는데 정신이 지치잖아요.
맞아요.
진짜 몸은 막 하는데 눈이 약간 도끼를 뽑는다 해야 되나?
네네네.
저 뭐 라신가 부를 때는 진짜 뭐 빙의한 줄 알았어요.
오.
눈에서 레이저 나갈 뻔했어요.
그래서 제가 형을 못 쳐다봤어요.
네. 잘했어요. <laughs> 노래 흔들렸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우림 씨가 계속 말이 없네요. 지금 거의 괜찮아요?
처음이다. 정말 약간 넋이 나간 기분 좀 있어요. 있는데 너무 행복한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립니다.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지.
예. 아니 진짜 우리가 이렇게 쭉 달려왔고 이렇게 우리의 그 모든 그 색깔을 다 드러낼 수 있는 곡까지 이제 다 들려드렸어요.
예. 그렇죠.
근데 정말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다음 곡도 즐길 차례가 됐어요.
다음 곡이에요. 마지막 곡이에요?
다음 곡이에요.
예, 정말 저희가 3개월간의 긴 여정을 끝내고 이곳 이제 서울에서 여러분들께 앙콜 콘서트를 들려드리는데요. 와, 정말 우리 모두가 정말 계속 사실은 조금씩 조금씩 힘든 일이 계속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좀 계속 이겨보고 이 계속 힘을 받고 하는 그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 같은 그런 힘을 또 드리고자 다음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다음 곡으로는
마지막 곡을 가장한 다음 곡이군요.
공식 마지막 곡이죠. 공식, 비공식도 있으니까. 예. 자, 이제 마이크 들어오고 있죠. 자, 이 아쉬움을 담아서 다 같이 떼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언어에도 능통하시더라고요. 앞에 불어죠.
불어와 독일어와 영어가 네.
불어와 독일어 뭐 다 나오는데 다 하시더라고요. 하긴 뭐 줄루어까지 하시는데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 그럼 저희 공식 마지막 곡. 저희 이렇게 항상 뭐 금빛 노래라고 저희가 표현을 했었는데 오늘 되게 강렬하게 엔딩을 장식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이 빨간 옷을 입고 챔피언스.
네.
거의 뭐 이겼네요. 이 옷을 입었으면 이긴 거네.
한국이 어느 민족입니까?
아,
붉은 악마의 민족 아닙니까?
좋아요.
예. 붉은 악마의 기운을 쫙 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그때 그 영광스러운 그런 기운을 쫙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 곡 챔피언스 들려드리면서 잠깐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서울 앙콜 콘서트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그래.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